팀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은요, 지금 친구가 없거나 아니면 쌍둥이를 안 태어나서 혼자 외롭고 쓸쓸하게 노는 분, 혹시 진짜 혼자서 놀면은 재미, 어, 쓸쓸하고 외롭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애완동물을 키우고 계시나요? 애완도 동, 애완동물도 안 키우고 외롭게 혼자 쓸쓸하게 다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것을 준비해봤습니다. 핸드폰이라도 펫을 즐길 수 있는 강아지 게임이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토어 가서요, 헬로펫이라고 씁니다. 헬로펫 귀여운 폭발 감성펫을 누릅니다. 이것을 설치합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너무 오래 걸리니 좀 중간 타입을 할게요. 이렇게 다 된 분이 있으시죠? 이렇게 설치 중을 떠서 다 설치를 될 때까지 완전 기다려주세요. 여기서 열기를 누릅니다. 헬로펫 여기가 이게 뜨죠? 계속 기다립니다. 내 폰 안에 귀여운 소페셜 헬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간단한 도움말로 알려드릴게요. 펫 한번 탭하기. 펫을 한번 탭하면 펫 메뉴가 나타납니다. 아, 이렇게요. 펫 쓰다듬기. 쓰다듬으면 펫이 좋아해요. 펫 옮기기. 펫을 꾹 누른 채로 드래그하면 펫을 옮길 수 있습니다. 펫 무료 입양하기. 최초 보스턴 테리어와 터키가 양고로 중한 마리가 무료. 어떤 팬들을 동작을 모아서 무료로 입양할 수 있습니다. 어떤 팬들을 추천을 받아서 무료로 입양할 수 있습니다. 기타 이벤트 당한 분들 이, 이벤트를 참여하여 무료로 입양할 수 있습니다. 팬 입양하기는요. 자세한 설명량에 알려줄게요. 강아지 종류가 있습니다. 으, 아무것도 안 됐다. 어, 예, 저 여기서 응원할게요. 제가 옛날에 이 펫이 있었습니다. 제 뭐 몸매 관리해야 한다고 이렇게 뜨죠? X 설명. 새로 시작. 안녕하세요. 헬로펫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래에 두 펫 입양을 원하시나요? 이를 선택해주세요. 뭐 터키, 터키시 앙고라. 이 여자분들은 한번 이걸 하면은 고양이를 더 좋아할 것 같아서 고양이를 선택하는 여자들은 태양으로 여자들은 강아지보다 고양이를 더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여자분들은 뭐 고양이, 남자분들은 뭐 강아지, 뭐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남자니까 보스턴 테리어 강아지를 하겠습니다. 펫 이름은요, 제가 태니로밴이잖아요. 태니로밴이잖아요. 뒷글자에 로밴을 쓰겠습니다.
아, 회원번호는 있으면 쓰고 안, 안, 없으면은 쓰지 마세요. 그냥 뭐, 대, 저는 회원번호를 쓰고 싶지만 개인정보 때문에 그냥 확인 쓸게요. 없어도 이게 확인이 돼요. 입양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밑에 뜨죠? 옆에 이렇게 선물이었다고 뜨죠? 이렇게 강아지 펫 한번 탭하기, 펫을 한번 탭하면 펫 매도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열 쿠키, 열 쿠키, 네 쿠키 확인 및 무료 쿠키 얻기, 펫에게 먹이 주기, 음성 기능 가능, 친구에게 hello 메시지 보내기, 친구에게 카톡 메시지 보내기. 이렇게, 이렇게 선물 좀 받아요. 내가 세 가지 선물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선물 내용 쿠키 열 개, 동작 선물, 쿠킹 찬스. 여기 이게 있죠? 여기 중에서 그냥 마음대로 레벨하세요. 솔직히 금은, 금이 제일 좋으니까. 황금색 열 쿠키를 획득했습니다. 짠! 이렇게 강아지가 말도 합니다. 이렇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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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거기 만지면 안 돼요? 왜 만지면 안 되지? 거, 거긴! 어쩌라고 말을 해. 괜히 찔러버. 짝짝짝. 이렇게, 이렇게 외로움을 달래주는 한 펫. 여러분들도 가, 실제 애완동물이 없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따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량은요. 펫 쓰다듬기 쓰면 좋아요. 이렇게 쓰다듬어요. 최고 최고. 펫을 쓰다듬습니다. 이렇게 밥을 한번 먹여볼까요? 이렇게 먹습니다. 진짜 밥이 줄어들어요. 진짜 신기한 거는 아, 자, 귀엽죠? 이렇게 하고 갑자기 뒤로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럴 때 진짜 전 사랑스러워요. 이 강아지가. 이렇게 자기가 밥 먹은 밥은 이렇게 뒤로 완전 꿀맛이라잖아요. 그래서 저는 카톡을 한번 가서 친구에게 보여줄 동작이요? 음, 음, 추워, 추론 뭐지? 오케이, 오케이. 음, 솔직히 어디 갔다 온 거예요? 이렇게. 제가 오늘 설명해 줄 건 이게 다고요. 솔직히 저 세뇨맨 맞아요. 옛날하고 배경화면이 좀 다른 것 같죠? 제가 배경화면을 좀 바꿨어요. 나루토 그, 임, 어, 구미호 그거잖아요. 구, 구, 구미호 그거였는데요. 제가 뮤츠로 바꿨습니다. 포켓몬스터 뮤츠. 오늘 저녁에 뭐 먹을 거예요? 야, 배고픈가 봐. 아까 또 먹었으면서. 네, 이렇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얘가 말하고 이 강아지 이름은 로빈입니다. 그리고 강아지도 이렇게 사랑스러운 진짜 강아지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 따라 한 번씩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태니로밴티비였습니다.